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119편 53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119편 53절 말씀입니다. 우리 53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53절 같이 읽겠습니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아멘. 지금 히브리어 알파벳 일곱 번째 자인으로 시작하는 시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전체 49절부터 56절까지 시이고요. 이제 그 나머지 부분들 이제 53절부터 56절까지 두 번째 부분인데, 오늘은 이제 53절 말씀을 통해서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지난주에 그 49절부터 52절 시를 통해서 시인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소망이 있고 구원이 있다, 이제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말씀이 소망이고 구원이기 때문에 대적들의 조롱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주의 말씀을 기억하고 또 위로를 삼았고 또 주의 말씀 안에서 그런 돌파구 또 승리의 길을 찾았다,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결국 이것은 시인의 믿음이 뛰어나다라기보다는 그가 말씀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은혜 또 성령님의 역사이다라고 이제 저희 같이 말씀을 나눴습니다. 오늘 이제 두 번째 부분 53절인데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이 시인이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이렇게 시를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게 악인들에 대한 정의를 이 시인은 어떻게 했냐면 주의 율법을 버린 사람들, 주의 율법을 버린 자들이라고 이렇게 지칭을 합니다. 율법을 버린 악인들, 왜 이 사람들이 악인들인가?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는 그의 삶이 온전할 수 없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 시인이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을 이제 악인이라고 이렇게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왜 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사람이 이렇게 <laughs> 악인이라고 불려야 되나? 너무 이거 일방적이고 불공평한 삶이 아닌가, 이런 주장 아닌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요. 잠언 7장에 보면 이 지혜자 솔로몬이 그 아들에게 이렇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그 충고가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음녀와 함께하는 자의 최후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이 잠언 7장에 기록하고 있어요. 잠언 7장 1절부터 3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이것을 네 손가락에 매며 이것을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랬어요. 여기 보면 <clears throat> 계명이란 말이 있죠. 이 계명이란 말이 우리가 지금 이 시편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른 이름으로 이렇게 칭할 때 사용하는 미츠와라는 단어예요. 미츠와, 계명. 그리고 2절 그 하반절에 보면 내 법이라고 하죠. 법. 이 법이라는 말이 이 시편 119편 53절에 있는 주의 율법이라는 토라하고 같은 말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잠언의 그 지혜자 솔로몬이 지금 그 아들에게 미츠와 토라 이걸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의 법을 떠나지 말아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왜 이거를 떠나지 말고 목에 메고 이걸 뭐 손가락에 메고 마음판에 새겨야 되나, 이 말씀을 함께하고 있을 때 잠언 7장 5절에 보니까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그랬어요. 이 계명, 이 미츠와, 이 토라가 하나님의 말씀이 자기를 보호함으로 인해서 그 음녀들의 유혹으로부터 보호하게 된다. 아니 뭐 음녀들하고 세상의 관점으로 보면 음녀들하고 놀 수도 있고 뭐 그럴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런데 그 결국이 어떻게 되냐 그 말이에요. 잠언서 7장 7절에 보니까 어리석은 자 중에 젊은이 가운데 한 지혜 없는 자를 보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한 사람을 예로 들어 이야기합니다. 7장 7절에 여기 이제 지혜라는 말은 사실 레브라는 말인데, 레브 이거는 인간의 내면 또는 마음, 정신, 뭐 의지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혜 없다 그 말은 이 마음이 인간의 내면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얘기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니까 그 마음의 내면에 준비가 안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자의 결국이 어떻게 되냐? 음녀가 꿰 때 거기에 넘어가 가지고 이렇게 돼요. 잠언서 7장 21절부터 23절에 보면 여러 가지 고운 말로 유혹하며 입술에 호리는 말로 꿰므로 젊은이가 곧 그를 따랐으니 소가 도수장으로 가는 것 같고 미련한 자가 벌을 받으려고 쇠사슬에 매이러 가는 것과 같도다. 필경은 화살이 그 간을 뚫게 되리라. 새가 빨리 그물로 들어가되 그의 생명을 잃어버릴 줄을 알지 못함과 같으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음녀의 유혹에 빠진 자는 그 가는 길이 쾌락과 즐거움과 기쁨의 길인 줄 알고 가는데 이게 소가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것처럼 새가 그 그물에 빨려 들어가는 것처럼 결국 생명을 잃게 되는 길로 가게 된다 그 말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이 없는 악인들의 결국은 뭔가 생명을 잃게 되는 영원한 죽음에 빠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그 악인들로 말미암아 어떻게 되나, 그가 분노가 가득했어요. 그래서 시인은 이런 잠언을 그의 아들에게 주었던 지혜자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자들로 인해서 그 안에 공포, 격노, 분개, 이 화로 가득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여기 성경 본문에 보면 맹렬한 분노라고 그래요. 맹렬한 분노. 이 맹렬한 분노라는 말은 히브리 말로 잘라파라는 말인데 이게 화, 분노, 격노, 공포, 화로 가득한 것, 이런 것을 의미합니다. 왜 시인이 악인들을 보고 분노가 가득했을까요? 왜 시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자들을 보고 그렇게 분노했을까요? 다른 게 아니라 이 그 앞서 잠언 7장에 얘기했던 그 지혜자, 그 지혜자의 심정이 바로 오늘 이 시인의 심정하고 똑같은 거예요. 뭐냐면 자기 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죽음으로 향해 달려가는 걸 보고, 그걸 보고 기뻐할 부모가 어디 있습니까? 그걸 보고 아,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렇게 이해하는 부모가 어디 있어요? 이게 너무나 가슴이 아프니까 그것 때문에 분노하고 분개하고 화로 가득 찬 거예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서 저렇게 갈 수 있을까? 그 긍휼의 마음 때문에 그런 아픔이 이 시인에게도 동일하게 임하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과 그 나사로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이렇게 기록한 내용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어느 한 성읍에 계시는데 이제 이 나사로가 죽게 될 병에 걸렸다고 하는 소식을 듣습니다. 이제 임종이 얼마 안 남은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거기에서 이틀을 더 유하시고 이제 나사로가 있는 곳으로 가자고 합니다. 베다니로 가자고 그러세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예수님 거기 갔다가 죽습니다. 지금 거기 얼마 전에도 거기서 지금 유대인들이 난리를 폈는데 거기 또 들어가시면 어떻게 합니까? 만류를 했는데 이제 예수님이 거기를 가셔요. 베다니에 이제 이르렀을 때 이미 나사로는 죽었고 4일이나 지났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서 가까운 그 베다니에서 가까운 곳에서 이제 많은 유대인들이 마르다와 마리아를 위로하러 왔어요. 근데 예수님이 오신다는 소식을 듣고 마르다가 집에 있다가 동구밖까지 달려나갑니다.
그래서 그 동구 밖에 달려나가서 예수님을 대면하고 그 앞에 원망 섞인 그런 한탄을 해요. 요한복음 11장 22절에 보면 마르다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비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그러나 나는 이제라도 주께서 무엇이든지 하나님께 구하시는 것을 하나님이 주실 줄을 아나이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지금 자기 오라비가 죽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마음이 아프겠어요. 그래서 그 소식을 예수님한테 전했는데 기다리다 기다리다 예수님 오신다는 소식을 들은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는 집에 있었는데 마르다가 먼저 달려나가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겁니다. 동구 밖에서. 쉽게 얘기하면 길거리에 있는 거예요, 지금. 거기에서 예수님 왜 이제 오셨습니까? 예수님이 친작 오셨더라면 우리 오빠가 안 죽었을 텐데. 그렇게 한탄하는 거죠. 그런데 예수님이 지금 뭐 하실 수 있을 줄로 하나님께 구하면 무엇이든지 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11장 25절 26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이렇게 마르다에게 물어보시어요. 그랬더니 마르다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이 마르다의 그 믿음의 고백을 예수님께서 이끌어내세요. 참 희한한 거는 마르다가 <laughs> 예수님하고 같이 가면 되는데 또 집에 달려가요. 또 집에 달려가가지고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또 전합니다. 그러니까 마리아가 또 달려가요. 지금 예수님은 나사로를 위문하러 왔다가 집에도 못 들어가고 지금 동구 밖에 계시는 거죠. 마리아가 와서 또 같은 얘기를 합니다. 만약에 주께서 여기 계셨더라면 내 오라버니가 죽지 아니하였겠나이다. 요한복음 11장 32절에 마리아도 똑같이 그 언니의 고백처럼 똑같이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상황이 예수님에게는 지금 여러 가지를 생각하게 하시는 거죠. 물론 그 예수님이 나사로의 죽게 될 그런 병에 걸렸다는 소식을 들으셨을 때 이것은 그냥 나사로가 죽을 병, 이렇게 잠잔다 그러셨거든요. 죽을 때도. 왜냐하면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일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다 아셨어요. 그를 살리실 것을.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지금 잠깐 나사로가 자기들을 떠나 있는 그 상황 가운데 너무나도 슬퍼하고 낙심하는 모습들을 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음 앞에서 인간의 철저한 무능과 그 절망, 그것을 보게 되는 거죠. 뿐만 아니라 요한복음 11장 33절 34절에 보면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께서 그가 우는 것과 또 함께 온 유대인들이 우는 것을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이르되 그를 어디 두었느냐 이르되 주여 와서 보옵소서. 그리고 예수님을 지금 그 나사로의 무덤 앞으로 지금 이렇게 인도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그 자리는 어떤 자리입니까? 슬픔과 절망과 두려움과 낙심과 그런 안타까운 그런 일들로 가득한 자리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1장 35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지금 이 말씀을 하려고 앞에 이렇게 장황하게 이야기를 한 거예요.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예수님께서 왜 눈물을 흘리십니까? 거기에 있는 사람들의 그 절망과 비통과 죽음 앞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들의 연약함, 그걸 보시고 심령에 비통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리고 우셨어요. 그리고 우셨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시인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악인들을 향해 분노하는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앞서 얘기했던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버린 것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그들로 인해서 무시당한 것 때문에, 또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하고 사는 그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가 땅에 떨어진 것 같은 것을 보고 볼 때 화가 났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없을 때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것, 그걸 보고 그의 마음에 이렇게 분노가 일었던 겁니다. 그게 어디로부터 오는 분노예요? 긍휼의 마음, 사랑의 마음으로부터 오는 분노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 대한 이런 긍휼의 마음이 있습니까? 진짜 긍휼의 마음이 극에 달해 분노에 가까운. 저렇게 가면 죽는데 어떻게 저렇게 갈까? 그리고 내가 어떻게 하면 저들에게 생명의 복음을 전해서 저들이 예수께로 돌아오는 그 자리에 설 수 있을까 하는 그런 안타까움이 우리 안에 있나 그 말입니다. 우리는 예, 그래, 예수님 믿으면 되지. 나는 예수님 믿어. 내가 구원받았어. 그러면 그것으로 끝입니까? 우리가 거기에서 이제 한 단계 좀 이렇게 성숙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오는 이유가 위로받으려고 온대요. 위로받으려고.
세상에 지쳐서 위로받으려고. 여러분, 위로받으려서 뭐 하려고요? 또 위로받고 세상에 나가서 또 지치고, 교회 들어와서 또 위로받고 세상에 나가서 지치고, 이걸 반복하려고 교회 오는 겁니까? 아니에요. 우리는 그 수준, 그 신앙의 수준을 넘어서야 돼요. 교회는 위로의 자리일 뿐만 아니라 다시 우리가 재충전되고 또 다시 우리가 소진대로, 세상의 소진대로 나가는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생명의 말씀을 전하는 그런 복음의 현장으로 다시 나가는 거예요. 다시 그래서 위로받기보다는 위로도 받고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충전해서 그 사랑으로 나가서 다시 사랑을 전하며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힘을 소진하러 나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세상에 다시 또 고달프고 힘들고 어려워지려고 나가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러면 얼마나 이게 고통스럽습니까? 이게 신앙생활입니까? 또 나가면 힘들고 어렵고, 교회 와서 또 재충전받고 또 나가서 힘들고 어렵고, 아니에요. 우리는 그 삶을 반복하는 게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도 오늘 주신 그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가 새 힘을 얻고 그 생명의 말씀으로 생명을 전하는, 그래서 그들이 죽음을 향해 달려가지 않고 영원한 생명을 향해 나아가는 사람으로 세우게 하는 그런 생명의 통로이고, 우리는 축복의 통로이고, 우리는 그런 긍휼의 통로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런 은혜를 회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인처럼, 또 잠언의 솔로몬처럼, 지혜자 솔로몬처럼, 또 요한복음 11장의 예수님처럼 이런 긍휼의 마음을 회복하고 사랑의 마음을 회복해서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자들, 죽음 앞에 절망하는 자들을 찾아가 그들에게 생명 되신 예수님을 전하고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사랑하는 그런 사랑의 통로, 축복의 통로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브링업 인터내셔널을 통해서 각 지역에 하나님의 사랑이 온전히 증거되게 하시고, 브링업 인터내셔널로 세워진 각국 <clears throat> 사업 본부와 또 본부장님들, 그 일을 돕는 또 현지 스태프들, 또 사역지, 또 한국의 본부 모두 기억해 주셔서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이 각 지역에 선포되는 그런 은혜를 전하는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이 일을 함께 돕는 교회와 또 후원자들, 그들에게도 더 큰 하늘의 복이 임하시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시내 예배당을 찾고 있는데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예배를 사모하게 하시고 또 시내에 예배당 주셔서 우리가 대면하여 예배하는 그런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화요일 도시락 나눔이 있는 날입니다. 도시락 나눔 전에 어린이 성경학교가 있는데 어린이 성경학교 도시락 나눔을 통해서 생명의 복음과 떡이 함께 전해지게 하시고 지역에 하나님의 사랑이 변함없이 전해지는 그런 복음의 통로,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우리 교회와 가정과 자녀들과 사업과 직장과 캠퍼스와 사역과 전도 대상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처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긍휼을 품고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현장에서 하나님의 복을 누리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또 우리가 긍휼의 통로, 사랑의 통로, 축복의 통로, 생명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통해 그 시인의 안타까움을 저희가 공감하고 있습니다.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없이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자들을 보고 우리는 얼마나 안타까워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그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는 그들을 향한 사랑의 마음이 있습니까? 우리는 이미 그들이 어떻게 가야 생명의 길로 가고 있는지 그 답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혹시 나만 구원 얻으면 된다고 하는 그런 위안에 빠져 있습니까? 하나님, 이제 우리가 충만하게 주신 이 말씀의 은혜를 가지고 나가 이 생명을 전하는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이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믿지 않고 죽음을 향해 달려가는 자들을 향해 생명 되신 예수님을 선포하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가 살고 있는 그 삶의 현장이 생명의 복음이 증거되는 현장이 되게 하시고, 그곳이 우리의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긍휼이 우리를 통해 선포되어지는 현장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기억해 주셔서 오늘도 어디에 있든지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요즘 많은 그런 위기의 소식들이 들립니다. 총격전도 일어났고 지진과 또 태풍의 피해들, 우리가 이 모든 감당할 수 없는 일들 앞에서 우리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평안을 누리고 이 가운데서도 우리가 생명을 전하는 그런 통로들이 되게 해 주옵소서. 저희가 철저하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준비되고 채워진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이로 오늘도 불안한 세상에 생명의 복음을 전하여 그 생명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영육이 강건하게 되고 평화가 임하는 은혜가 있게 해 주옵소서. 또한 오늘 도시락 나눔과 어린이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하나님, 그 일을 섬기는 우리 현지 성도님들, 또 함께 기도하는 우리 과달라하라 교회와 성도님들 기억해 주셔서 저희가 귀한 일들을 진행하며 지치지 않게 하시고, 또 우리가 더욱 귀한 사역들이 우리 안에 풍성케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귀한 일들이 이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사람을 채우시고 물질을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주실 은혜와 사랑과 능력과 복을 기대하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